21세기의 주역인 청소년들에게 천문우주에 대한 무한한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것. 무궁무진한 상상력과 별들의 재미있는 이야기가 펼쳐지는 제주 별빛 누리공원입니다. 제주의 밤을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코스 1순위, 제주 별빛 누리공원. 달 관측 이벤트와 밤하늘의 산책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제주의 야간 관광지 명소로 떠오르고 있는데요. 야외의 커다란 태양계 행성들이 먼저 관람객들을 반갑게 맞이합니다. 보는 것만으로도 신기한 그 자체, 관측실의 천체망원경. 아주 먼 은하계 너머의 별들이 렌즈 속으로 들어오면 환호성이 절로 나옵니다. 낮에는 태양의 흑점과 홍염을 관측할 수 있고 밤에는 토성과 목성을 비롯해 태양계 내의 아름다운 행성들과 천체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즐길거리와 체험거리도 가득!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 스릴 만점인 4D 입체 영상관에서는 시각, 청각, 촉각을 더한 가상현실을 체험할 수 있고 천체 투영실에서는 편안히 누워서 진짜 밤하늘의 별을 올려다보듯 계절별 별자리 영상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. 우주에서 태양계를 여행하는 자전거 체험에서부터 우주선에 탑승한 듯한 느낌을 전해주는 타임터널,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다양한 게임들도 어린이 관람객들에게 인기 만점입니다. 마지막으로 제주 별빛 누리공원의 하이라이트! 어두운 밤, 전망대에서는 별자리 설명을 듣고 직접 망원경으로 하늘을 관찰할 수 있는데요. 특히 밤하늘을 가로지르는 레이저 빔을 통해 계절별 별자리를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이 밖에도 별빛 누리 캠프를 비롯해 다양한 체험과 과학활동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제주 별빛 누리공원은 재미있고 유익한 천문과학 교육의 장으로도 거듭나고 있습니다. 아이들과 함께 보고 만지고 느끼며 우주의 신비를 체험할 수 있는 곳. 아이들에게 거대한 우주의 꿈과 희망을 안겨주는 제주 별빛 누리공원으로 신나는 환상의 별빛 여행을 떠나보세요.